지난 시간에는 양평자원순환센타 홍보관 편을 보내드렸는데 이번 시간에는 내가 버린 쓰레기가 양평자원순환센터에 도착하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처리가 되는지 공정별로 알아보는 양평자원순환센타 시설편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해요.
역시 공정별로 송혜숙 청소과장으로부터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에 막 한 가지만 섞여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저쪽으로 저렇게 다 파봉해갖고 위로 올려요. 그러면은 벨트 타고 올라가서 분리가 되는 거예요. 뭐 캔은 캔, 뭐 저기 플라스틱도 뭐 종류가 여러 가지잖아요. 그게 이제 뭐 광학 선별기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선별 장치가 저 위에 있어서 거기서 이렇게 선별이 돼요. 그리고 안 되는 거는 우리 기관제분들이 수작업으로. 그래서 이게 이제 선별해서 묶어놓은 거예요. 이렇게 철캔, 알캔을 별도로 분리해갖고는 이렇게 다 압축을 해요. 투명 페트병은 이렇게 투명 페트병들을 따로 모아서 압축을 해요. 색깔 있는 거는 다 해서 다른 종류별로 다 해요. 원래는 이 병뚜껑을 닫아야 돼요. 왜냐면 병뚜껑은 다시 분리를 해요. 그래서 의자 같은 거 만든다 그랬잖아요. 그걸 다 분리해서 하면은 의자 같은 거를 만들어도 되고, 이제 이런 그냥 뚜껑을 닫아서 버리라 그러는 게 이 안에 이물질이 들어가면 재활용하기가 어려우니까 닫아서 버리라 그러고, 또 안 닫고 그냥 버릴 경우에 그냥 재활용품으로 해서 들어 압축하는 거예요.
어,
이제 1층, 2층 있어갖고는 다 이제 선별 벨트 타고 막 선별이 돼요. 선별이 돼갖고는 최종으로 이제 나오는 게 이렇게 나오면 여기서 압축을 하는 거예요.
음,
네. 그게 저 꼭대기까지 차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인력을 4명을 더 확보해서 매일매일 얘를 좀 가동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바로바로 이 스티로폼을 다 소화를 좀 모자라갖고 막 이만큼씩 쌓여 있었거든요.
음, 음, 음,
이렇게 들어와야지만 얘가 뒤로 녹여서 깨끗하게 나가는데, 여기에 이물질이 있거나 그러면 상태가 안 좋아지면은 이 매각하는 금액이 좀 떨어져요.
음,
매각률이, 금액이. 그러니까 이렇게 깨끗하게 내보내줘야지만 저희가 여기서 이제 재활용으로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열로 녹여갖고는 이렇게 해갖고 나오면은 이렇게 나와요.
어,
제가.
음,
그러면 이렇게 나오기까지는 엄청 많은 양들이 녹아져야 되겠죠.
그러니까,
네, 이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얗게 나와야지 높은 단가로 매각이 돼요. 근데 이게 이제 이렇게 막 지저분하게 되면은 이제 매각률이 좀 떨어지죠.
음, 음,
위에 매립장이 있잖아요. 그럼 저기서 이제 비가 오거나 이러면은 그 매립장으로 저기 물들이 막 들어오잖아요.
예,
그러면은 그 매립되어 있는 쓰레기들이 그 썩어갖고 이렇게 물들이 저기 썩어서 일로 내려오면 그걸 그냥 하천으로 내려보낼 수가 없잖아요.
음,
그러면은 여기서 다 순환을 시켜갖고는 다 내려보내. 그래서 이게 침출수 처리장이에요. 근데 장을 진 거고, 지금 여기는 2단계예요.
이 2단계도 1단, 2단, 3단, 4단까지 매립을 가능하거든요. 2단계, 2단도 다 안 찬 거예요. 이게 이제 1단계 끝나고 저렇게 그 뚝방 싸갖고 지금 2단을 하고 있는데 저 뚝방까지가 2단 경계예요.
아, 저기
그러면은 2단에 저 뚝방까지 다 차려면은 저희가 한 60년인가 90년인가 90년을 예상을 하는 거고, 그 2단이 차면은 다시 이만큼 들어와서 피라미드식으로 3단을 또 쌀 거예요. 저렇게 뚝방을 만들어서 또 3단을 또 해서 쓰레기를 또 매립하고 4단을 매립하고. 근데 지금 이 1단, 2단만 해도 90년이 걸리거든. <laughs> 매립할 굳이 뭐 나중에 진짜 100년 후에 3단을 쌓아야 된다는 소리니까. 여기는 이제 해서 우리가 어차피 직매립이 금지되기 때문에 불연성 쓰레기만 묻어서 저희가 앞으로도 계속 매립을 할 수 있는 양이 아주 많이 남아 있는데, 지금 주민들하고 약속한 게 27년 12월이에요. 우리 여기 주변 영향 지역에 11개 리는 다 찬성이 돼요. 바꿔가고 학교골프장도 하고 여러 가지 주민 편익 시설을 해주고, 그리고 저희가 그 작년부터 청소과 신설되고 이제 이름이 무항위생 매립장에서 자원순환센터로 명칭 변경하고 나서 이렇게 변화가 엄청 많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대책위원들은 여기 수시로 오시거든요. 오셔서 8차까지 지금 이제 그 대책 회의를 했기 때문에 우리 센터가 너무 바뀐다 이런 거를 눈으로 확인을 하셔서 그분들은 아, 우리는 연장 합의하겠다 이제 이런 지금 그 의견들을 모으고 있는데, 여기 11개 이외에 영향권 밖에 있는 문제를 지금 하는 거예요. 그 프랭카드가 우리 대책위에서 붙인 게 아니라 영향 지역 밖에 있는 데에서 전략협의회라는 거를 만들어서 저렇게 붙인 거예요. 우리 대책위는 어제도 저희가 회의를 했는데 오히려 막 화를 내시는 거야. 아니 우리가 여기 매립장이 있는 소재지에 있는 우리가 반대를 안 하는데 왜 밖에서 반대를 하냐.
직접적인 영향권이 있는 사람도 가만히 있는데.
네, 그렇죠. 그래서 어제 이제 오셔서 막 화를 막 내시고 갔는데, 어쨌건 그래서 그분들은 우리는 이제 연장하는 거에 그렇게 막 반대하시지는 않아요.
저도 이번에 취재를 하면서 내가 버린 쓰레기가 재활용이 되고 소각이 되고 매립이 되는 전 과정을 지켜보면서 참으로 여러 과정을 거친다는 걸 새삼 느꼈습니다. 특히 요즘에 냉동식품을 주문할 때 함께 동봉되는 아이스팩이 재활용이 되는 줄 알았는데 종량제 봉투에 넣어서 버려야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양평자원순환센타 시설편인 2부 순서를 보내드렸습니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